어제 온라인 커뮤니티는 티비조선이 드라마 향기의 제사 회화와 관련된 중요한 장면을 삭제했다는 소식으로 떠들썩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발표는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 큰 충격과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특히 황영웅이라는 인기 있는 가수의 모습이 해당 장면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티비조선의 결정에 대한 논란이 일었습니다. 황영웅은 미스트롯 경연 시리즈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전설적인 명성을 얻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중요한 장면에서 갑자기 사라지자 팬들과 네티즌들은 티비조선이 그의 이미지를 삭제한 이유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이에 대한 추측과 이론들이 속속 나타나기 시작했으며 일부는 티비조선이 황영웅을 특별 심사위원으로 초대하지 못한 이유로 이러한 조치를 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송가인, 양지은, 안성훈 등이 왕관을 받는 감동적인 순간이 방송되면서 황영웅의 부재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미지가 이 중요한 장면에서 제외된 것을 불공정하고 부당하다고 여겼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에 대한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티비조선의 결정이 복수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하며 잃어버린 권위를 되찾기 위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해 그의 이미지와 평판을 이용하는 대신 그의 능력과 음악적 재능을 평가하는 것을 바랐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격렬한 논쟁과 토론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널리 퍼졌습니다. 향기의 제사 회화와 티비조선은 격렬한 팬들의 반발과 대중의 관심에 직면했습니다. 황영웅의 갑작스러운 부재와 티비조선의 결정 동기에 대한 공식적인 설명이 나올지 여부는 아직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미정한 상태입니다. 팬들과 온라인 사용자들은 이 논쟁에 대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들의 관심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대중의 호기심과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이 강해짐에 따라 티비조선은 이 논란스러운 결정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기 위해 엄청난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